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둘 다 추수 때까지 함께 자라게 두라. 추수 때에 내가 추수꾼들에게 말하기를 가라지는 먼저 거두어 불사르게 단으로 묶고 곡식은 모아 내 곡간에 넣으라 하리라. 아멘. 할렐루야. 시월 십구일 새벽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번 시간에 이어서 어, 가라지 비유 세 번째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시간에는 싹이 나고 결실할 때 가라지가 보인다라고 마태복음 십삼 장 이십육 절 말씀 중심으로 하였습니다. 오늘은 마태복음 십삼 장 삼십 절 말씀 중심으로 추수 때 분리한다 라는 주제로 은혜의 말씀을 나눠보고자 합니다. 추수꾼, 어, 가라지를, 이 추수꾼은 가라지를 먼저 거두게 됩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십삼 장 사십 절의 말씀을 보면 그런즉 가라지를 거두어 불에 사르는 것 같이 세상 끝에도 그러하리라. 추수는 마지막 심판을 나타내는 일반적인 비유입니다. 심판이 행해지는 종말의 때는 세상의 끝이라고 하는 시간적 의미를 가지고 성취, 완성의 의미를 내포합니다. 즉 추수 때 가라지를 먼저 거두는 것이 재림 때에 심판하기 위해 분리하는 것이죠. 이 세상에서의 인간의 삶은 그리스도의 재림으로 끝나버리며 최후의 대심판에 의해 악한 자는 영원히 멸망할 것으로 의인은 추수가 끝난 마당에서의 축제와 같이 기쁨과 평화가 가득한 하나님의 나라에서 영원히 살게 됩니다. 추수 때는 세상 끝이고 추수꾼은 천사들입니다. 재림 때입니다. 부분적으로 하나님이 해결해 주시고 응답도 해 주시지만 전체적으로 큰 의미에서 가라지가 없어지지는 않습니다. 지속적이고 완전히 없어지지 않죠.
완전히 없어지는 것은 바로 추수 때입니다. 불살라 버리게 되죠. 가라지를 거두어 불에 사른 것 같이 세상 끝에도 악의 세력들, 마귀의 세력들을 전부 어, 심판하십니다. 먼저 거두어 불사르게 단으로 묶으라고 했는데 결실기에 이르게 되면 가라지는 알곡과 확연히 구별됩니다. 가라지를 먼저 추수하는 독특한 방식은 재림하신 예수님께서 그의 대적 마귀의 우두머리를 먼저 영원히 꺼지지 않는 불에 쳐넣기 위해 결박하는 것을 보여줍니다. 계시록 십사 장 구 절에서 십일 절의 말씀을 보면 세상 끝날, 곧 종말에 있을 가장 놀라운 중에 하나는 가라지의 묶음이 영원한 멸망의 불에 던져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또 다른 천사, 곧 셋째가 그 뒤를 따라 큰 음성으로 이르되 만일 누구든지 짐승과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고 이마에나 손에 표를 받으면 그도 하나님의 진노의 포도주를 마시리니 그 진노의 잔에 섞인 것이 없이 부은 포도주라. 거룩한 천사들 앞과 어린 양 앞에서 불과 유황으로 고난을 받으리니 그 고난의 연기가 세세토록 올라가리로다. 짐승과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고 그의 이름표를 받는 자는 누구든지 밤낮 쉼을 얻지 못하리라 하더라. 종말의 사건을 다루고 있지요. 그리고 계시록 십팔 장 일 절에 삼 절의 말씀 보면 이 일 후에 다른 천사가 하늘에서 내려오는 것을 보니 큰 권세를 가졌는데 그 영광으로 땅이 환하여지더라. 힘찬 음성으로 외쳐 이르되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큰 성 바벨론이여, 귀신의 처소와 각종 더러운 영이 모이는 곳과 각종 더럽고 가증한 새들이 모이는 곳이 되었도다. 그 음행의 진노의 포도주로 말미암아 만국이 무너졌으며 또 땅의 왕들이 그와 더불어 음행하였으며 땅의 상인들도 그 사치의 세력으로 치부하였도다 하더라. 할렐루야. 음녀가 무너집니다. 큰 성 바벨론이 무너집니다. 교회 안에 바로 가라지들입니다. 세상 밖은 이미 심판을 받았고 말씀은 이미 교회 안에 들어온 우리들을 교회 안에 괴롭히는 자들이 가라지라고 하였습니다. 하나님의 구원 농사를 짓는데 방해했던 가라지는 반드시 심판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 사십삼 절의 말씀을 보면 그때의 의인들은 자기 아버지 나라에서 해와 같이 빛나리라. 귀 있는 자는 들으라. 곡식은 모아 곡간에 들이운, 들이운다고 했습니다. 곡간은 물건을 넣어두는 창고나 곡식을 쌓아두는 곡간을 가리킵니다. 이는 예수님께서 다시 오셔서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와 함께 거하실 안전한 처소로 들어가십니다. 즉 예수님의 재림의 날에 하늘에 예비해 두신 하나님의 집으로 의인된 성도들만이 들어가게 됩니다. 의인들은 아버지 나라에서 해와 같이 빛나리라. 너무 멋있습니다.
지금은 목사님들이 목회하기가 너무 어려운 시대입니다. 가라지를 모아 단을 묶어 불사르고 그 다음 곡식을 거두어 드립니다. 지금 역사적으로 보면 가라지를 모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사야서 십사 장의 계명성 마귀가 하나님 보좌로부터 에덴 동산, 우상숭배, 지금은 종교 다원주의가 되어서 더욱더 몸집이 커져서 거대한 가라지 집단을 이루고 있습니다. 오늘 이 시대에 오직 예수님의 그 진리를 확고하게 붙잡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재림신앙을 가지고 살아가야 된다라는 것이죠. 재림 때까지 싸워야 됩니다. 요한계시록 이십 장 사 절 말씀을 보면 또 내가 보좌들을 보니 거기에 앉은 자들이 있어 심판하는 권세를 받았더라. 또 내가 보니 예수님을 증언함과 하나님의 말씀 때문에 목배임을 당한 자들의 영혼들과 또 짐승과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지 아니하고 그들의 이마와 손에 그의 표를 받지 아니한 자들이 살아서 그리스도와 더불어 천년 동안 왕노릇하니. 곡식은 모아 곡간에 들임같이 그리스도와 더불어 천년 동안 다스리며 다스릴 날이 오게 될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십구 장 칠 절의 말씀을 보면 우리가 즐거워하고 크게 기뻐하며 그에게 영광을 돌리며 어린 양의 혼인 기약이 이르렀고 그의 아내가 자신을 준비하였으므로 어린 양의 신부가 되어 어린 양의 혼인식에 참여할 장엄한 날이 우리에게 올 것입니다. 다니엘서 십이 장 삼 절의 말씀 보면 지혜 있는 자는 궁창의 빛과 같이 빛날 것이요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자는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빛나리라. 의인들은 자기 아버지 나라에서 해와 같이 빛날 날이 올 것입니다. 따라서 의인들이란 복음의 빛을 수용한 모든 사람을 가리킵니다. 이 의인들은 바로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나라를 아버지의 나라로 곧 영원한 본향으로 삼고 있습니다. 그래서 해와 같이 빛나게 될 것입니다. 의인들의 빛남이 마치 어둠 가운데 있는 모든 사물들이 밝히 볼 수 있게 하는 등불이 되는 것이고, 그래서 세상을 밝게 빛나게 할 것이고 세상 끝날에 성도들이 덧입게 될 영광의 광채의 아름다움입니다. 그 나라에서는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로 모든 만물이 다 해처럼 빛날 것이며 하나님께로부터 창조되던 처음 모습 그대로의 아름다움을 되찾을 것입니다. 주님의 재림의 날 결산이 그날의 모든 성도들도 주님 앞에 서서 두 종류의 결산을 하게 됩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는 두 종류의 결산에 대한 이야기가 선명하게 대조되어 나타나고 있는데, 즉 추수 때 추수꾼이 분리하는 것처럼 재림 때 두 종류의 분리가 일어나게 됩니다.
그때의 천국은 마치 등을 들고 신랑을 맞으러 나간 열 처녀와 같이 하리니 그 중에 다섯은 미련하고 다섯은 슬기 있는 자라. 미련한 자들은 등을 가지되 기름을 가지지 아니하고 슬기 있는 자들은 그릇에 기름을 담아 등과 함께 가져갔더니 신랑이 더디 오므로 다 졸며 잘새 밤중에 소리가 나되 보라 신랑이로다 맞으러 나오라 하매 이에 그 처녀들이 다 일어나 등을 준비할세 미련한 자들이 슬기 있는 자들에게 이르되 우리 등불이 꺼져가니 너희 기름을 좀 나눠달라 하거늘 슬기 있는 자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와 너희가 쓰기에 다 부족할까 하노라. 차라리 파는 자들에게 가서 너희 쓸 것을 사라 하니 그들이 사러 간 사이에 신랑이 오므로 준비하였던 자들은 함께 혼인잔치에 들어가고 문은 닫힌지라. 그 후에 남은 처녀들이 와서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에게 열어주소서 대답하여 이르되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너희를 알지 못하노라 하였느니라. 그런즉 깨어있으라. 너희는 그날과 그때를 알지 못하느니라. 마태복음 이십오 장 일 절에서 십삼 절 말씀입니다. 열처녀 비유입니다. 기름을 준비하지 못한 처녀들이 교회 안에 가라지입니다. 밖에 어두운 데서 슬피 이를 갈미 있으리라고 했습니다. 기름을 준비한 처녀는 알곡입니다. 머지않아 예수님이 신랑이 되어서 문을 열고 들어오시게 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 십사 절에서 그리고 삼십 절 말씀에서도 열처녀 비유, 그 다음에 또 달란트 비유가 나오게 되죠. 두 달란트, 다섯 달란트는 알곡을 의미하고 한 달란트를 가진 사람은 가라지를 의미합니다. 맡은 바 직분을 잘 감당하여 주인을 기쁘게 하는 것이죠. 또한 이어서 이십오 장 삼십일 절 사십육 절의 양과 염소 비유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 안에 양과 염소가 섞여 있습니다. 복음이 전 세계에 퍼져갈 것입니다. 그러나 그와 동시에 마귀가 뿌려놓은 혼합주의자들, 민주주의자들, 세속주의자들, 인권주의자들, 다원주의자들 등등 판을 칠 것이며 그날에는 반드시 양과 염소가 분리될 날이 이를 것입니다. 가라지가 늘 괴롭히고 또 우리를 방해한다 하더라도 예수님 한 분만을 붙들고 나아갈 때에 기쁨이 있고 이길 수 있고 승리할 줄로 믿습니다. 가라지는 반드시 심판을 받습니다. 거짓 선지자요 적그리스도는 유황불 속에 던져질 것입니다. 산채로 잡아다가 심판할 때가 곧 가라지를 단으로 묶어 불에 태울 때입니다. 가라지 비유를 통해서 우리는 위로를 받을 수 있습니다.
언젠가는 하나님이 가라지를 심판할 것입니다. 가라지가 알곡인 성도들을 괴롭히겠지만 결국 그들의 말로는 심판만이 있을 뿐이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 영광을 받을 자들이요 축복이 넘치는 자들입니다. 하나님이 싸워 이길 수 있는 힘을 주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절대로 패배자가 되지 말고 또 될 수도 없고 늘 가라지와 싸워 이기는 승리자, 주님의 제자들, 참된 백성들, 자녀들이 될 수 있도록 또한 오늘 하루 주님 앞에 매달리면서 승리의 길을 걸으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해 드립니다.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천국 비유 중 가라지 비유 세 번째 말씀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어, 가라지는 결국 마지막 때에 심판을 받을 것이고 단으로 묶어 그들을 모아서 불에 불살라 버린다고 하였습니다. 결국 알곡은 곳간, 즉 천국으로 들어갈 수 있다고 했습니다. 우리가 절대로 단에 묶여 불에 사르는 존재가 아닌 하나님 앞에 알곡으로 우리가 채택되어 곳간, 구원을 받는 천국 백성이 될 수 있도록 늘 우리에게 신앙을 부어주시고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연약합니다. 때로는 주님을 잊고 말씀 중심으로 또한 행함이 나오지 못한 삶을 살 때가 있지만 내주하시는 성령님께서 지혜를 주시어 늘 우리가 깨닫게 하여 주셔서 회개하며 날마다 날마다 바울이 말한 것처럼 이전에 나를 죽이고 우리가 새 사람이 되어서 하나님의 말씀 중심으로 살아갔을 때에 더욱더 많은 생명의 열매를 잉태하고 또한 진정한 복음자로 이 시대에 빛과 소금의 정체성을 품고 더욱더 많은 잃어버린 양들을 되찾을 수 있는 주님의 백성들 될 수 있도록 인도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 앞에 모든 것을 맡겨오며 다시 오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새벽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